시작. 콩닥콩닥콩닥 윙크하면서 콩닥콩닥콩닥 윙크. 네, 전도사님 샬롬. 우와, 우리 친구들 잘 지냈어요? 아, 그렇구나. 하나님이 함께 해주셔서 우리 친구들이 정말 잘 지냈나 보다. 아, 이게 무슨 냄새지? 이게 무슨 냄새지? 우와! 전도사님이 좋아하는 고기 냄새가 난다. 와, 무슨 냄새야? 삼겹살을 구웠더니, 너희들 삼겹살 알아? 그거 구우면 무슨 냄새 나? 고기 냄새가 나요. 아, 맛있겠다. 그럼 이번엔 어떤 걸 구워볼까? 네모나게 생겼고요. 돼지랑 좀 친해요. 햄도 한번 구워볼까? 무슨 냄새가 날까? 햄 냄새가 나는구나. 햄 좋아하는 친구 있어요? 그렇구나. 암냠냠냠냠냠. 진짜 맛있다. 고기를 구웠더니 너무 맛있는 고기 냄새가 나고요. 햄을 또 구웠더니 햄 냄새가 났어요. 근데 이런 상황이 또 있을까? 햄을 쫙 구웠어. 그런데 오렌지 향이 나는 거야. 어? 그런 일이 있어요? 그런 거 본 적 있어요? 그러면 고기를 구웠더니 딸기 냄새가 나는 거야. 오이? 그럴 수 있을까요? 아니요. 고기를 구우면 고기 냄새가 나고요. 햄을 구우면 햄이 나고요. 오렌지를 쫙 잘라가지고 딱 까면은 오렌지 향이 나요. 그마다 나는 냄새가 있대요. 그러면 이거는 무슨 냄새가 날지 한번 전도사님이 알려줄 거야.
뭐지? 뭘까? 한번 냄새 맡아볼 친구 있나요? 조용히 앉아있는 친구한테 가봐야지. 우리 정음이가 이렇게 앉아있어요. 살짝, 이거 뭔 냄새지? 무슨 냄새가 나요? 고기 냄새 난다고? 아닌 것 같아요. 세영이 이거 무슨 냄새 나요? 아유, 무슨 냄새지? 이건 뭐야? 에엑 하는 냄새가 난대요. 친구들, 되게 신기한 게 있어요. 이거는 그럼 다음번에 요거는 무슨 냄새일까? 아, 냄새? 맡아보고 싶어, 예인이. 무슨 향이 나요? 응? 맨 앞에서 열심히 듣는 친구들이 맡을 수 있었어. 맞아, 맞아. 어떤 향기, 어떤 냄새가 났어요? 잘 몰라. 좋은 냄새가 났어요? 나쁜 냄새가 났어요, 예인이? 좋은 냄새. 그러면 세영이는 이게 좋은 냄새가 났어요? 나쁜 냄새가, 맡기 싫은 냄새가 났어요? 계속 맡기 싫은 냄새가 났구나. 전도사님도 그래. 맞아요, 맞아요. 우리에게는 냄새라는 게 있어요. 냄새. 그러면 여기 발에서 나는 건 뭐라고 할까? 아, 발가락 났어요. 이거 배꼽에서는? 배꼽 냄새. 그러면 혹시 치카치카 안 한 친구들 있어요? 여기서 나는 건 뭐라 그럴까? 입 냄새. 그럼 이건 알까? 이제 봄이 오는데 개나리가 탁 하고 피면 꽃 냄새라고 해요? 뭐라고요? 맞아, 향기. 맞아, 맞아. 또 뭐가 있을까? 오렌지를 딱 깠더니 이거 오렌지 향인데 라고 말하지. 오렌지 냄새 나는데 라고 말해요? 아니죠. 향이 나는데 맞아. 조금은 맡기 어려운 냄새들 있잖아요. 조금 코를 막아야 되는 그런 거를 냄새라고 말하고요. 계속 맡고 싶은 거 있죠. 맡아도 코를 막지 않아도 되는 거는 뭐라고 하냐면 향기라고 얘기해. 맞아요, 맞아요.
네. 그치. 맞아. 그런 것처럼 우리가 코를 하고 이렇게 맡고 맡아야 되는 건 냄새라고 하고 또 계속 맡고 싶은 건 향기라고 한대요. 그런데 오늘 바울이 고린도 교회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얘기를 해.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은 예수님의 향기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은요, 예수님의 향기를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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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에도 이렇게 향이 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대요. 이게 무슨 말일까? 바울이 예수님의 향기라고 우리에게 말했던 이유를 전도사님이 알려줄 거예요. 어? 예수님의 향기라는 건 무엇이지? 그래서 전도사님이 짜잔! 누구예요? 예수님. 짜잔! 다윗. 지난주 만났던 다윗이지요. 맞아요. 사람이에요, 사람. 사람이에요. 예수님과 다윗이 있는데요. 예수님의 향기라는 것은요. 이 향기라는 것은 바로 예수님이 가지고 있는 마음, 생각, 이런 것들을 이야기한대. 우리 아까 전도사님이 삼겹살을 구우니까 무슨 냄새가 났지? 고기 냄새가 나듯이 예수님의 향기라는 것은 예수님이 우리 마음속에 이렇게 가득가득 계시면 무슨 냄새가 날까? 무슨 향기가 날까? 예수님 향기가 난다는 거예요. 자, 햄을 구웠어요. 그랬더니 무슨 냄새가 났지? 햄 냄새! 그랬더니 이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시면 무슨 향기가 난다고? 예수님 향기! 맞아요. 어떻게 되냐면요. 예수님은 짜잔! 뭐예요? 이거예요. 자, 예수님은 까만 마음, 죄를 싫어하시는 마음이 있으세요. 아, 우리 예수님의 향기는 어떻게 향이 나는 거지? 궁금했던 다윗. 그리고 사람은 어떻게 됐냐면, 예수님, 예수님, 어떻게 예수님의 향기가 나죠?
예수님의 향기는 예수님의 이 마음이 짜잔, 그 마음이 이렇게 사람의 마음에도 들어온 거야. 아, 예수님이 죄를 미워하시지. 아, 까만 마음을 좋아하시지 않아. 아, 알겠어요. 또 예수님 마음속에는 어떤 마음이 있으실까? 응? 따다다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으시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네. 예수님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담고 싶어요 하면 내 마음속에도 예수님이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하셨는지, 하나님을 얼마큼 사랑하셨는지 알 수가 있어. 예수님 알려주세요 하고 말씀을 보거나 예수님을 보면요, 또 무슨 마음이 있으실 것 같지? 무슨 마음이 있으실 것 같아요? 하나님께 감사하는 감사의 마음도 있으시구나. 감사의 마음을 어떻게? 아, 그렇구나. 하나님, 예수님, 저도 예수님의 그 감사의 마음을 담고 싶어요 하면 어떻게 되지? 저도 노란 마음, 이 감사의 마음을 갖고 싶어요. 저는요, 예수님 닮고 싶거든요 하니까 예수님의 마음이 여기 있네. 근데 예수님의 감사를 나눠주시고 감사를 알려주셔도 감사가 어떻게 없어지지 아니하시는 분이잖아. 우리한테 계속 나눠주셔도 계속 계속 있으셔. 또 있을까? 우리 친구들이 한번 예수님의 마음 속에는, 예수님의 생각 속에는 무슨 마음이 있으실지 한번 얘기해 주세요. 무슨 마음이 있으실까? 아, 아니에요. 예수님은 잘못을 하지 않으시는 한 분밖에 안 계시는 그분이시거든. 착한 마음, 어떤 착한 마음? 응? 뜨거운 마음? 어떤 착한 마음일까?
나눠주는 마음, 그것도 착한 마음이겠다. 맞아. 짜잔. 예수님 마음속에 나눠주는 마음이 있으시구나. 그러면 우리도 예수님, 저도요 예수님을 닮아서 나눠주는 마음을 갖고 싶어요 하면 어떻게 돼요? 예수님이 알려주신 그 마음이 내 마음속에도 쏙 들어오지요. 예수님. 예수, 말도 안 된다고? 아니야, 아니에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마음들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우리 마음속에 있어. 잘 봐, 잘 봐, 잘 봐. 여기 엄마 아빠 사랑하는 친구 있어요? 사랑하는 마음 어디 있어요? 전도사님한테 보여주세요. 어디 있어요? 보여줄 수 있는 친구 있어요? 어떻게 보여줘요? 모르겠죠? 그런데 사랑하는 마음이 있어요, 없어요? 있죠? 이런 것처럼 예수님도요, 그 마음 속에, 말씀 속에 예수님의 그 마음이 있어. 그래서요, 우리 마음 속에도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 예수님을 닮을 수 있는 마음들을 충분히 담을 수가 있는 거예요. 조금 어렵죠? 맞아요. 그렇게 예수님을 닮은 마음, 그것이 예수님의 향기라는 거예요. 친구들, 이해할 수 있어요? 이해가 좀 돼요? 우리가 예수님의 향기를 이렇게 향기가 나요? 나요. 나는 것처럼 예수님의 향기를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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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른 사람들에게도 전할 수 있어야 되고요. 예수님이 내게 딱 가득가득 함께 하시면 예수님의 향기가 날 수 있거든요. 우리 친구들, 그러면요, 예수님의 향기를 가지려면 내 마음속에 누가 계셔야 될까요? 누구야, 누구? 맞아. 예수님이 내 안에 계셔야 해요. 예수님이 내 마음속에 계시면 무슨 향기가 난다고요? 예수님의 향기가 나겠지. 그런 것처럼 예수님, 우리 지금 예수님을 닮고 싶었고 예수님 내 마음속에 계셨으면 좋겠다고 한 것처럼 전도사님이 이걸 가져왔어요. 내 마음속에 예수님이 계셔요. 예수님, 내 마음속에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어요. 라는 친구들은 전도사님이 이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예수님의 향기를 딱 가진 사람이라는 그러한 모양으로 이렇게 채워줄 거예요.
우리 친구들, 내 마음속에 예수님이 계세요. 제 마음속에요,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어요 하는 친구 있어요? 진짜? 그러면 예수님이 내 마음속에 있어서요, 저는 예수님의 향기가 나요 하는 친구 있어요? 진짜? 그 친구들은요, 전도사님이 뭐야, 어딨어, 어딨어? 짜잔! 네. 그렇구나. 우리 친구들 모두 선생님이 또 도와주실 거예요. 손 들고 있는 친구들만 전도사님이랑 선생님이 이렇게 팔목에 차줄 거예요. 제 마음속에요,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어요. 저는요, 예수님의 향기예요. 제 마음속에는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이죠. 오렌지가요, 오렌지 향이 나고 딸기가 딸기 향이 나듯이 저는요, 예수님이 제 안에 계셔서 예수님 향기가 나요. 반주 좀 해주세요. 다 기다리면 또 반주 좀 해주세요. 반주 쳐주세요. 딸기 향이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좋아요. 내 안에 예수님이 계세요. 제 안에요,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어요 하는 친구들만 지금 예수님의 향기를 갖고 있는 친구라는 이런 선물을 지금 받고 있어요. 못 받은 친구는 손을 들어주세요. 다 받았어요? 그럼 선생님들도 손목에 찾으세요. 네. 내 마음속에요, 예수님이 계세요. 다 받은 친구는 전도사님 한번 봐주세요. 자, 손목에 찬 친구들 손 이렇게 한번 들어봐 주세요. 여기, 여기, 여기 보세요. 맞아요. 엄마가요, 또 사람들이요, 저한테 착하게 살라고 이야기해요. 그런데요, 오늘 바울이 이야기해요. 착하게 사는 거는요, 예수님이 내 마음속에 계실 때만 진짜, 진짜 예수님의 향기를 나타낼 수 있는 착한 일이 되는 거거든요.
네. 예수님이 내 마음속에 있는 게 착한 일이에요. 맞아요. 그럴 때에 진짜 우리 친구들이 생명, 그건 아니에요. 네. 진짜 향기를 낼 수 있는 친구들이 되거든요. 바울이요, 또 하나님께 날마다 날마다 구했던 게 있어요. 그거는요, 예수님을 다른 사람들에게 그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복음의 문을 열어주세요. 하나님, 복음의 문을, 은혜의 문을 저한테요 열어주셔서요, 제가 예수님을 잘 전하고요, 예수님의 향기로서 잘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이 되게 도와주세요. 늘 기도했거든. 우리 친구들 이제 예수님의 향기라는 그러한 표시를, 이름표를 받았잖아요. 이 하늘의 문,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을 지켜주실 수 있는 그 향기를 잘 나타낼 수 있는 이 문을 열어달라는 마음으로 이 문을 통과할 거예요. 우리 친구도 할 수 있어요? 그러면 한 줄로 서야 되죠. 그죠? 한 줄로 먼저 서볼게요. 여기 하원 선생님 앞에 서주세요. 한 줄로. 여기 한 줄로. 하나님, 저는요, 예수님이 내 마음속에 있는 예수님의 향기예요. 제가요, 예수님의 향기로 잘 살아갈 수 있도록 하늘의 문, 하나님이 축복해 주시는 그 문을 열어주세요. 그 마음으로 우리 친구들 이 문을 지나서 이렇게 나가 볼 건데 할 수 있어요? 네네, 두 줄이에요. 다 준비되면 우리 문을 한번 열어볼까요? 통과해 볼 거예요. 저는요, 예수님의 향기예요. 제가요, 예수님의 향기로서 잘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의 문을, 하나님이 저를 보호해 주시고 축복해 주시는 문을 열어주세요. 예수님을 내 안에 모심으로 잘 살아갈 수 있도록 저를 지켜주세요.
통과해주세요. 가보자.
이 문을 지나는 우리 친구들은 진짜 예수님의 향기가 되는 거예요. 그렇게 예수님을요, 잘 전할 수 있는 우리 예꿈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문을 다 지난 친구들은 자리에 앉아주세요. 엉덩이 털썩. 엉덩이 털썩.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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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빨리 앉나 봐야지. 와, 우리 아인이가 잘 앉았어요. 우리는 예수님의 뭐라고요? 예수님의 뭐라고요? 향기. 우리 안에는 누가 있기 때문이죠? 예수님. 예수님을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예수님이 내 마음속에 가득가득 담겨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늘 날마다 걸어갈 때 하나님이 지켜주시고요. 하나님이 보호해주시는 그 가운데 예수님의 향기가 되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기도할 건데요. 무릎은 꿇고 두 손은 모으고 두 눈은 감고 기도할게요. 하나님, 바울이 오늘 사람들에게 너희는 예수님의 향기가 되어야 된다고 이야기했어요. 오늘 말씀처럼 우리도 예수님의 향기인 것을 고백해요. 예수님이 저희의 마음속에 가득가득 날마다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하나님이 함께해 주시는 그 길 안에서 예수님을 잘 전할 수 있는, 예수님의 향기가 나타날 수 있는 저희가 되도록 축복해 주세요. 하나님, 하나님을 사랑했던 예수님을 저희가 잊지 않고요. 저희도 하나님을 사랑하고요. 예수님을 닮아갈 수 있도록 지켜주세요. 그렇게 이 예수님의 향기가 생명의 향기가 되어져서 구원의 향기가 되어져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사랑할 수 있도록 저희가 사용되어질 수 있는, 그렇게 예수님을 사랑할 수 있는 향기로운 예꿈 유치부가 되도록 함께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